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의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의 진을 쳤다. 블레셋 사람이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 사람을 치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블레셋에게 졌고 그 벌판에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은 사천 명쯤 되었다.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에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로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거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왔다. 주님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환호성을 올렸다. 블레셋 사람이 그 환호하는 소리를 듣고 저 히브리 사람의 진에서 저렇게 환호하는 소리가 들리는 까닭이 무엇이냐 하고 묻다가 주님의 궤가 진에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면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진에 그들의 신이 들어갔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다. 이제 우리에게 화가 미쳤다. 일찍이 이런 일이 없었다. 우리에게 화가 미쳤는데 누가 저 강력한 신의 손에서 우리를 건질 수가 있겠느냐. 그들은 광야에서 온갖 재앙으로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게 한 신들이다. 블레셋 사람들아, 대장부답게 힘을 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히브리 사람이 우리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는 대장부답게 나가서 싸워라. 그런 다음에 블레셋 사람이 전투에 임하니 이스라엘이 져서 제각기 자기 장막으로 달아났다. 이스라엘은 이때에 아주 크게 져서 보병 삼만 명이 죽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때 전사하였다. 아멘.
사무엘상 사 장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는 장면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 문제가 무엇이었는지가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패전의 그 결과 이스라엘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도 빼앗깁니다. 나머지 두 번째 부분은 패전 소식을 들은 실로 사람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큰 통곡에 빠진 가운데 그 소식을 들은 엘리는 늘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낙상사하고 며느리는 출산 중에 사망하게 됩니다. 엘리의 며느리이자 비느하스의 아내는 아들을 낳고 지은 이름이 당시 이스라엘 사회의 절망을 요약해 줍니다. 그 이름은 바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는 것, 뜻입니다. 그 중에 오늘 읽은 첫 번째 부분을 좀 더 살펴본다면 가나안 서편 지중해 쪽 해안을 따라서 도시국가를 이루고 있었던 족속이 블레셋 족속입니다. 사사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오랜 세월에 걸쳐 늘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이었는데요. 이 블레셋에 의해 극심한 고통을 받던 시기에 활동한 대표적인 사사는 삼손이었습니다. 그 삼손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무기력했는지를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이 블레셋은 다윗이 왕으로 등극해서 다윗이 그 블레셋을 정복하기까지 아주 집요하게 이스라엘과 대적했던 족속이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던 어두운 사사시대의 끝자락에 마침내 하나님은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무렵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시 벌어지죠. 이스라엘을 공격해오는 그 블레셋을 향해 이스라엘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에벤에셀의 진을 쳤다고 말씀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를 좀 보시면 샤론 평야에 위치했던 지역입니다. 아벡도 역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이 점점 점점 이스라엘을 이렇게 공격하면서 이렇게 땅을 먹어 들어오고 있는 지경에 이르러서 아벡 샤론 평야에서 벌판에서 좀 전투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 싸움은 치열했다고 말씀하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서 패배하고 오늘 사천 명쯤 달하는 군사가 죽고 맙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에벤에셀의 진을 쳤던 이스라엘은 무참히 패배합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아무런 손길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깊은 신뢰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도 순종도 없는 이 사사시대의 불신앙이 가져온 고통을 고스란히 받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패배하고 돌아온 병사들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던 장로들은 묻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사실 이 문장의 이 원문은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치셨는가? 왜냐하면 이스라엘 치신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타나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의 그 관계는 늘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어보는, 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지를 알아보는 척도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패할 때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졌다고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에게 패배를 당하자 이스라엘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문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 던진 질문에 항상 정확한 해답을 얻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찾은 대답, 아니 대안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실로의 성막에 모셔두었던 법궤를 가져다가 전투의 맨 앞에 세우고 다시 싸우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이런 결정을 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법궤 속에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고 그 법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을 담은 십계명 두 돌판이 담겨 있는 그 언약궤만 가지고 가면 반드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어디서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을까요?
옛날에 이렇게 해서 승리를 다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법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밟자 내려오던 강물이 멈추어 서고, 법궤를 앞세우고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침묵 가운데 돌고 칠 일째 일곱 바퀴를 돌고 아무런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지만 함성을 지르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법궤는 가는 곳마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습니다. 그것이 가나안 정복전쟁의 역사였죠. 그때 누렸던 승리와 영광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승리를 했을 때 취했던 그 방법만 그대로 흉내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법궤를 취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너무 위험하고 잘못된 믿음의 선택이요 태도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원래 여러분 법궤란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동용 보좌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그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법궤 위에 임재하시는 쉐키나라고 표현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그 성막에서 보게 됩니다. 그 의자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면 그분의 통치 다스림으로 반드시 이기겠지만 하나님이 앉아 계시지 않으면 법궤는 그냥, 그냥 빈 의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법궤 자체가 아니라 그 언약궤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린 거죠. 법궤 자체가 무슨 힘을 가진 특별한 물건이 아니라 법궤 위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것이죠. 그 하나님이 법궤를 소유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법궤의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세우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법궤를 갖고 있기만 하면 법궤의 하나님이 마치 알라딘의 램프의 진화처럼 나와서 그냥 자동적으로 싸워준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그들이 필요한 때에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마치 비장의 무기인 것처럼 어떤 초자연적인 힘으로 간주했을 뿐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순종하고 그 하나님 한 분을 경외해야 할 분으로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패하자 그 원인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자신들의 행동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종교적인 사고방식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을 보죠. 종교적인 의식과 절차를 정성스럽게 밟지 않아서 전쟁에서 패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전쟁에 패한 이유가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 실로에 모셔진 여호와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모셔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인생의 삶의 여정 여정 속에 자신의 실패와 불행의 원인을 종교적인 의식과 절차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기가 지극정성으로 실행해야 하는 공덕이 하늘에 닿지 못해서 실패했고 불행해졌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는 우리 안에 계신 거룩한 성령 하나님을 마치 내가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힘으로, 능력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참 많습니다. 이것은 인격적인 성령 하나님을 결국은 나의 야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의 하나로 여기는 태도이죠. 여러분, 법궤, 언약궤가 가리키는 그것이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함께하심 앞에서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살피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간구하도록 주신 오히려 그 대상을 마치 우상단지처럼 지극정성으로 받들어 섬기고 있는 이방 우상 종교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더 기가 막힌 노릇은 이들이 법궤를 가져오면서 하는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삼 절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라고 말합니다. 뭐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싶은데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이들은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고 하는데 그 동사가요, 문법상으로는 사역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하나님을 시켜서 자기들을 구출하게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입니까? 누가 지금 명령하고 누가 명령을 받는 것인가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시키는 것인가요? 아니면 인간이 하나님에게 지금 시키는 것인가요? 이 표현은 그들이 하나님을 순종의 대상이 아니라 이용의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또 한 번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법궤를 전쟁터에 가져오는 것은 매우 경건한 모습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어느 누구도 그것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거나 문제의식을 전혀 갖고 있지 않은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가장 어른이었던 장로들이 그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토를 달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소통케 해야 할 리더들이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먹통이 되었으니 이스라엘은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어둠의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공동체 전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훼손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실로에 사람을 보내 결국은 성막에 있는 법궤를 누가 가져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가져옵니다. 이것, 이것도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제사 예배를 그토록 멸시하던 두 사람이 법궤를 가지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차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는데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 이스라엘 진영은 사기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반면에 블레셋 진영은 이스라엘 진영이, 진영에 그들이 섬기는 신이 들어갔다고 해서 아주 두려워합니다. 옛날 광야에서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거칠 것 없이 승리했던 블레셋의 입장에서 보면 아주 전설 같은 이야기에 그만 사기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하나님은 뭘 기대하셨을까요? 오히려 블레셋 족속이 가졌던 그 두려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기를 원하지 않았을까요? 막상 전투가 시작되고 죽음을 각오하고 임한 블레셋 군대에 의해서 이번에는 이스라엘 군대 삼만 명이 전사하는 참혹한 패배를 당합니다. 십일 절은 블레셋과 이 두 번째 전쟁의 그 참혹한 결과를 담담한 어조로 요약하죠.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그때 법궤를 짊어졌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말죠. 이스라엘은 자신의 목숨을 살리려고 도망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내버렸습니다. 이 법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영원한 언약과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것이었는데 이스라엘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정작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한 시대에 참 고통과 비참함이 무엇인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비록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그들이 의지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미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필요할 때만 찾고 사용하는 어떤 능력으로만 여기고 있는, 하나님을 순종의 대상이 아닌 이용의 대상으로 취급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뼈아픈 삶의 실패와 고통을 보면서 모두 축복과 저주라는 방식으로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진 죄에서 비롯된 징계인지는 늘 겸손하게 살피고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패의 자리에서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과의 더 깊은 인격적인 관계로 나아가는 계기로 삼는 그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이죠. 법궤를 빼앗기고 이스라엘의 그럼에도 신앙에 큰 위기가 찾아왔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실패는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이어지는 이 법궤가 빼앗기고 법궤가 온 블레셋 지경을 돌아다니면서 일어난 사건을 자그마치 세 장에 걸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오히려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며 인정하지 않는 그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를 드러내시고야 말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하신다는 것이죠. 흐린 날에 태양이 사라지지 않듯이 인생의 구름이 껴도 하나님의 빛은 여전히 빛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구름 너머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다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큐티지에 나와 있는 기도처럼 오늘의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포기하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추석을 맞아서 또 오늘부터 먼 거리를 우리 많은 성도들이 또 오갈 텐데 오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가족들이 만날 때마다 우리가 먼저 받은 샬롬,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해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평강과 화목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